하나 둘 셋.
묵자비.
우와야.
이래 이래 들고 오란 거 맞죠? 형님? 어! 아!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!
여기 포도밭 이거 같이 하는가 봐.
음.
음료 없냐?
음료? 음료 없냐? <laughs> 이거는 뭐 어느 나라 말이고.
어, 형님.
어?
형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봐 안 다치나?
저 아궁이 떼었거든요, 형님. 아궁이 제대로 떼울 줄 몰라. 방에 연기 이파이 들어오대. 형님. 플래시를 딱 켰는데 빔 프로젝트 말에 팍 펼쳐나가요 이렇게. 그래서 그냥 아궁이 불 꺼보고 집으로 갔잖아요. 저기 본가.
내 친구가 얘기했는데 난 모릅니다. 이거. 말했디. 근데 딱 돌려야 되고 뭐, 말- 말했다잉. 혼자 있었어. 혼자 밖에서 전마한테 야 빵순아 빵순아 이지를 존나 겠지. 그러니까 가 빵순이 아니래. 자 이름 두 글자던데.
저 이름 저 이름 난 모르는데.
카던데 뭐 진민가 뭐.
뭐라 하던데.
아, 진짜. 뭐 진미야 뭐니뭐 이카대.
아 근데 이거 뭐 진짜 좀 맞는데. 이름이 진이다 진이.
진짜라니까?
아 진이가.
아 진이.
아 진짜?
어.
진짜.
오, 어 진짜 맞나 보네.
아 맞다 맞다. 우리나라에 세 마리 들어왔을 때 그때 내가 600만 원 주고 내 사와서 키운 사람이다 이카대. 근데 야풍 산 게 아니다. 진도야 진도. 말 그 노인네는 어 이카다가.
초다라.